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순제 사 주간 목요일입니다. 오늘 일독서는 탈출기 삼십이 장의 대목으로 고집센 이스라엘 백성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가 계명판을 받기 위해 시나이 산으로 올라간 사십 일 동안을 기다리지 못하고 숫송아지 상을 하느님의 형상이라고 만들어 숭배하는 죄를 범합니다. 막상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죄의식이 없었을 것 같습니다. 얼마 전까지 살던 이집트라는 환경에서 신의 형상을 만들어 섬기는 것은 상당히 익숙한 습관이었겠죠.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한 분이신 하느님을 섬긴다는 것이 오히려 생소한 일이었기 때문에 익숙하다고 해서 옛 악습으로 쉽게 돌아가 버린 것, 그것이 아론을 비롯한 이스라엘 백성의 죄였습니다. 그러자 하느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멸하시고 모세를 지조로 해서 새로운 백성을 일으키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막상 당사자인 모세는 하느님께서 친히 하신 약속을 상기시킴으로써 이스라엘 백성과 하느님 사이를 중재합니다. 모세는 죄인들을 위하여 기도하면서 하느님께서 하느님 다우시기를 청합니다. 이로써 모세는 하느님의 명예를 지켜드린 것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모세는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달하기도 했고 백성을 살리려고 백성을 위해 하느님께 중재한 인물이었습니다. 민수기 십이 장에서는 모세에 대해 말하기를 모세라는 사람은 매우 겸손하였다. 땅 위에 사는 어떤 사람보다도 겸손하였다 하고 평합니다. 모세가 한 민족을 이끌 수 있었던 것은 참으로 겸손했기 때문입니다. 겸손한 사람이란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 친히 말씀하신 대로 사람들에게서 영광을 받지 않는 사람을 말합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아주 신랄한 어조로 유다인들을 책망하십니다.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다. 그런데도 너희는 나를 받아들이지 않는다. 다른 이가 자기 이름으로 오면 너희는 그를 받아들일 것이다. 자기들끼리 영광을 주고받으면서 한 분이신 하느님에게서 받는 영광은 추구하지 않으니 너희가 어떻게 믿을 수 있겠느냐 하는 말씀이 특별히 그렇게 신랄하게 들립니다.
가끔 뉴스 같은 것을 보면 배운 것도 많고 사회적 지위도 어느 정도 있는 사람들이 소위 사이비 종교에 빠졌다는 소식이 들리기도 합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기도 하지만 자신의 입맛에 꼭 맞는 소리만 듣기 좋아하고 뭔가 확실한 것을 약속하는 말에 솔깃하는 사람의 속성에 비추어 보면 그리 이상한 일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다른 이가 자기 이름으로 오면 너희는 그를 받아들일 것이다. 다른 사람, 자기 이름을 주장하는 다른 사람은 받아들이면서 예수 그리스도는 받아들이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 그 답은 쉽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 편에 설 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를 때 자신이 특별한 이익을 얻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우상과 하느님의 차이죠. 듣기 좋고 자신의 생각에 맞고 자신에게 별 대가를 요구하지 않을 때는 복음도 환영하다가 자신의 생각과 다르거나 어떤 희생 같은 것이 필요해지면 금방 태도를 바꾸는 것이 바로 사람입니다. 희생과 이익이라는 말은 서로 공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또 오늘 복음 대목에서 당신 자신을 이렇게 계시하십니다. 너희는 성경에서 영원한 생명을 찾아 얻겠다는 생각으로 성경을 연구한다. 바로 그 성경이 나를 위하여 증언한다. 그러나 유다인들은 성경은 알고 있었지만 성경과 예수님을 연결시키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모세가 전한 율법의 정, 정신과 핵심을 간파하심으로써 새롭게 율법을 제정하셨으니 새로운 모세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유다인들은 모세는 공경하였지만 모세의 율법이 뜻하는 진정한 정신을 깨닫지 못하거나 깨닫지 않으려고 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구세주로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우리 역시 하느님을 믿고 교회를 다닌다고 하지만 하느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율법의 핵심으로 일깨워 주신 예수님의 말씀을 여전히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실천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깊이 성찰해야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